새벽 4시 29분입니다. 추워요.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김포공항으로 고고싱. 제주 도착했습니다. 이 여자는 바로 테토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김미아 씨.
아, 지금 이거 시작이에요?
네, 시작입니다. <laughs> 자, Hello 제주 왔습니다. 오전 7시 반 우진해장국.
저희는 이제 우진해장국에 왔어요.
네, 맞아요. 우진해장국 오전 7시 반 맛을 보겠습니다. 냠냠냠냠. 아니, 이게 인스타에 너무 많이 올라오는 거야. 근데 매번 맨날 아 대기 뭐 어쩌고저쩌고 실패 막 이런 거 올라가서
나 그냥 먹었어. 나 원래 맵찔이들이랑 원래 잘 안 싸.
먹어봅시다. 아니 너 먹어.
몇인가?
먹어볼게.
24시간이었거든요.
너무 보들보들.
배달하다 끝나면 여기 와가지고 막 술 먹고 그랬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잖아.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 하나 2만 원의 행복 웨이팅 없었습니다. 7시 반 7시에 가세요. 여러분 지금 비가 옵니다. 저희는 이제 렌트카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분은요, 제가 이제 갈래? 했더니 갈래? 해가지고 이제 오게 됐고요. 브이로그 꿈나무 씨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고 애교쟁이. 귀여워.
<laughs> 빨리 오세요. 말을 타보러 가보겠습니다. 애기야, 애기. 어머, 주먹만 해. 주먹만 해. 안녕. 아유.
후원 보수 여성 2명입니다.
모자 쓰고 조끼도 주셨어.
귀여워.
완전 작지?
아니, 저 정말 몇 개월이에요, 애기?
한 두 달은 안 된 것 같아.
아, 저 언니 저 구조 있잖아요.
그러니까 봤어.
신발. 신발.
야, 임마 가야지. 어라. 가자.
오늘 태양이랑 함께 했습니다. 그래. 태양이랑 함께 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태양씨 수고했습니다. 네. 기다려. 이름은 태양입니다. 이 아이 이름 뭐죠?
아, 순돌이요. 순돌입니다. 근데 순돌이가 가만히 있어요. 어디 안 가요.
임마 가자, 일로 와.
어머, 언니 봐, 얘 막 넘기는다니까요?
왜 그래?
우리 싫어? 네 마음대로 해라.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냠냠. 아, 잠깐만, 잠깐만. 응.
아, 입술 봐. <laughs> 겁나 웃겨. 귀여워.
냠냠, 냠냠냠.
순돌, 나 간다, 이제. 들어.
잠깐만. 몸 응, 명상이야.
영상이야?
몸 담으라, 몸 담으라. <laughs>
게 1,000원. 야루 편한 카페 햄버거 가게. 맛있어. 11,000 아니요. 900원. 10,900원.
10,900원.
나초도 있어요. 맥주 안주에 짱이에요.
나 여기서 가족 사진 찍었거든. 이번에, 어.
아, 내려가는 데가 언니 여기.
수영을 두 번 하고 나니 이렇게 비가 옵니다. 제주 여행.
와, 짱이다. 진짜.
이게 짱인 거야?
너무 비가 너무 많이 내려니까. 와, 씨. 무슨 일이람?
진짜. 그래서 어디 가기로 했어?
저희는 지금 수영을 두 번 다 하고 쉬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어디를 갈까 얘기 중입니다.
협재 가기로 했잖아, 협재.
<laughs> 협재 가기로 했습니다. 배려하는 여행 아주 좋아요. 친해지고 있습니다. 가까워지고 있어요. <laughs> 협재 가서 흑돼지 야르 먹방 야르.
진짜?
비 온다고 돼 있는데 날씨 보니까 오늘 새벽까지만 딱 오고 내일 해예요, 해.
오,
어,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laughs> 어, 되게 예쁘네, 여기.
어, 완전 괜찮다.
먹으러 왔습니다. 흑돼지 감성돈. 이곳은 협재 해변에 있는 <laughs> 감성돈입니다. 지금 유행하는 거래. 짠! 빈속에?
네. 아, 저녁에 레슨 있었으면 말씀해 주시지. 저 몰랐어요. 저 왜 저녁 오후가 나왔으니까.
아, 너 단톡에서 나와서. 먹어보겠습니다. 고추, 멜젓, 멜젓. 매워요, 고추. 장파? 감성돈 맛있어요. 진상한테 전화 왔고요. 빡쳤습니다.
저희도 모르죠.
대토녀 빡쳤어요.
저희도 모르죠. 그거는 저희가.
협재 밤바다입니다.
한라산 한 잔.
저희 2차 왔어요. 내 얼굴 왜 이런. 먹방.
소라 뿔무침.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이것은 소라 뿔무침. 먹방 시작. 시작. 시작.
소라 뿔무침. 한 점.
<laughs> 시키는 거 잘하는 아이예요.
소면 한 점.
네. 네, 네, 네.
그래서 소주 한 잔.
네. 네. 따라란. 오늘 왜 이렇게 술 잘 먹으심?
저 술 늘었다니까요, 언니.
아니, 왜 이렇게 잘 누르심?
진짜
아, 소주 반병밖에 안 먹는다 그랬잖아.
죽어라 마셨다니까요. 저 이제 요즘에 한 병 좀 넘게 못 했잖아요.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직 아직 시작. 자,
2차입니다.
지금 소라 뿔무침 고등어 나왔고요.
일단은 소라 뿔무침 먹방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소라 뿔무침. 소면.
소면.
기술하고 있어? 확대 기술하고 있어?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아, 이러면 안 되고요.
<laughs> 고등어도 한 입 먹어주시겠어요? 고등어.
방 가볼게요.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고등어. 등푸른 생선이죠. 전화가 오죠.
네.
가지고 뭐 얼마나 남긴다고 왜 이렇게 거짓말을 치세요?
잘 자요. 브이로그 끝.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희 오늘 아침 잘 잤고요. 현재 시간 9시 4분입니다. 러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얼굴이 궁금하지 않으니까. <laughs>
대박. 비 옵니다. 금능해변에서 러닝입니다. 몸 풀고 있어요. 털 더러워지겠다. 우린 러너, 러너. 비 옵니다. 5km 도전. 남자친구가 된 기분이에요. <laughs> 남자친구들이 이렇게 힘들었군요.
오빠 날씬하게 나와?
Yes. 3.8km 뛰고 있습니다. 아침 러닝 좋아요.
이거 자르면 돼, 저는 앞부분. 저희는 지금 제주 머슴네 금복, 아, 금복이 아니라 <laughs> 전복 금능 반포점에서 전복 김밥을 포장해 왔습니다. 김밥 먹방 시작. 깻잎을 싸 먹으래.
깻잎을 여기다 위에다 올려.
아, 무쌈 있네.
이게 쌈무랑 같이 다 있구나. 안경을 벗고 할게.
<laughs> 이것도 먹어봐.
저는 전복, 여기.
잘해요.
돼지 뭐죠?
<laughs> 멈추는
전복 흑돼지.
흑돼지 매운맛. 저는 어묵 순한맛. 6,000원, 7,000원. 먹어봐, 너도 먹어봐. 제주 물가. 메가커피 2,000원. 똑같아요. 적립돼요.
회사 근처에는 무슨 커피 먹어?
저는 지하에
아, 지하상가처럼?
네, 식당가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그 커피집이 있어서 전화하면 배달해줘요.
6,000원이야?
2,500원.
맛있다.
그러니까 막 맵지도 않아요.
삼겹살이 통으로 들어가는 느낌인데?
응.
이거 그냥 애기들 먹는 스타일이야.
순한 맛?
김밥 한 입, 김밥 한 입, 바다 한 입. 환포포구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날씨가 오늘도 흐립니다. 제가 이거 지금 쿠팡에서 사서 왔거든요. 암튜브 많이 하길래. 그래서 근데 제가 또 이거 못 부르잖아요. 이런 거 우리 오빠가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제주 같이 온 제 남자친구 보여드릴게요. <laughs> 남자친구 가빠가 크시네요. <laughs>
아, 1번 이걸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아, 그냥 해봐도 돼. 이거 근데 팔에 들어가겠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그치? 와, 해 떴습니다. 저희 폭우로 수영하러 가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드디어 셀카봉을 장착했습니다.
저희 환포포, 아니 월령포구, 아니 판포포구에 왔고요.
네, 맞아요. 날씨 진짜 좋고요. 갑자기 바람이 엄청 불지만 따뜻하고요.
진짜 최고 최고.
아니, 따뜻하지 않고 덥고요. 햇살이 밝았고요. 판포포구에 아까 왔을 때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 좀 사람이 있고요. 잠시만요. 판포포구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요.
대박. 검은 바다고요. 에메랄드 바다고요.
반반 다르고요.
네.
오늘 항상 그러죠.
짬짜면이고요. <laughs> 근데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또 버렸네.
어, 왜 이래 정말. 진짜 이러지 맙시다 다들.
와, 근데 원래 되게 사람 많은데 진짜 없는 편이다. 파도는 좀 칩니다.
물 깊이 확인이요.
저병 좀 보여주세요, 언니. 저병 좀 보여주세요.
저병이요? 어우, yes. 갑니다.
부기부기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이 노홍철? 노홍철이 왔다고? 노홍철이 왔대요. 사람 별로 없네 생각보다. 패티 melt?
네. 아, 맞네.
또
아, 일단 이거 먼저. 먹지 않는다.
미쳤다. 에게는 재료를 먹겠다.
테토는 재료 따위 먹지 않는다.
야, 이게 그거야? 네가 고른 거? 이거?
이거.
아, 이거야.
응.
우와.
대박이죠?
야, 피클도 주네. 먹어보겠습니다. 전 재료를 먹겠습니다. 반으로 자르세요.
바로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커팅. 수영을 너무 하고 났더니 배가 너무 배가 고파졌어. 패티 장난 아니야.
와, 언니 육즙 대박인데요?
미국 맛.
오.
오.
맛인데?
아. 진짜 핫 쳐 있는 거 먹어보겠는데요. 왜 피클을 줬는지 알았어요? 미국 맛. 좀 돼지로 가는 지름길. 맛있다. 약간 샌드위치 빵을 패티가 다른 게 아니라 그 빵이
다른 건가?
약간 맛집 다 지금 우리 성공했어. 아니면 우리가 예민하지 않은 걸 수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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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도 근데 예민하진 않고 되게 다 맛있다 이런 스타일.
이거 예민하지 않아. 응. 음.
이건 주식이 아니고요. 간식이죠.
간식, 간식.
먹방 야르. 자, 마지막 날 저녁은요. 여기 가기로 했어요. 어촌계 회센터. 야장에서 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애월항입니다. 협재에서 차 가지고 왔어요. 응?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고등어회 한 마리 시키고 활한치물에 고등어회랑 한치물회랑 같이 파는 곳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어머 어머 <laughs> 저희가 엄청나게 돌고 돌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애월 어촌계 회센터 야장입니다. 이게 35,000원짜리. 사진 찍어달라고 너?
아니요.
<laughs> 이게 35,000원짜리야.
근데 이거 많이 나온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그쵸?
그리고 이것도 줬어. 밥.
양념장, 김.
김.
김 날라갈 수도 있겠어. 자, 먹방 야르 시작해볼게요. 야, 양 진짜 많아. 한치 부레입니다. 그토록 먹고 싶었던 우리가. 야르. 자, 시작해보세요.
한 고등어.
갑자기 시켰죠? <laughs> 갑자기 시켜서 네.
고등어 한 쌍.
네.
소주.
네, 짠해요, 언니. 짠.
짠, 한 입.
네.
이 별미예요.
그렇다며. 근데 이거 봐요. 술 먹어서 빨간 게 아니라 타서 빨간 거야.
아, 나도 말해줘.
김. 아, 쟤도. 제 옆에 짝꿍도요. 술 먹어서가 아니라요. 자, 고등어 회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먹어. 아니네. 언니 그냥 이거 떠먹을게요.
양념장. 먹어. LA에서 오신 미니엘 장씨입니다. 맛 설명을 좀 고급스럽게 해주세요.
일단 이 야채와 한채 어우러짐이 굉장히 상큼하고 어떻게 표현을 못할 정도로
쫄깃하고?
쫄깃하고 맛있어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오늘 먹방 야르.
저 블루랑 좀 놀다 올게요.
자, 아, 저기요. 어디 가세요? 저희 2차 온 곳은 금능의 구석구석에 있는 술집이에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감튀, 소주는 안 파네요. 추생맥주, 청귤 생맥주. 바로 바다view입니다. 제주 날씨 맑음. 러닝하러 가보겠습니다. 러닝하고 또 수영하러. 러닝, 수영. 조교님, 빨리 오세요. <laughs> 몸 풉니까? 네. 다리를 잘 풀어줘야 됩니다. 아이고, 그러세요.
와. View 보실래요? 미쳤다 그래. 아, 더워요. 아주 해가 쨍쨍합니다. 아, 바람. Go! 제주도민에게 추천받은 베트남 베스트로. 베스트 포크 반미 베스트, 그리고 베스트 메뉴 3개. 반미 대박.
부채살 하신 거 맞죠?
네, 감사합니다. 부채살. 배터리 없어, 배터리 없어. 얘요?
네, 이걸로 자르시고 고기 찍어 드시고 밥에다 뿌려서 계란이랑 같이 비벼서 드시고 샐러드처럼 드시면 돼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 얘를 이렇게 찍어 먹으라는 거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껌승, 껌승이야. 돼지고기, 돼지, 숯불 돼지고기 밥. 아, 너무 맛있는데? 미쳤어요, 여기. 저 딱새우, 저 딱면 맛있대는데. 근데 꼭 사가면 하나도 안 먹는데. 그냥 예의상 왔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10분 정도. 예의상. 뭐 사실 건가? <laughs> 어.
언니는 이거 타고 가면 돼. 지금껏 하면 되고.
야, 너랑 나랑 틀리네. 내가 이건 이 줄이네.
어어어어.
우리 헤어지는 거야? 야, 존나 <laughs> 미쳤나봐.
어.
너가 지연된 거야?
아니, 언니도 언니 5분. 언니네 것 때문에 내가 10.
네, 이러고 다른 비행기 편을 끊어버렸습니다. 각자 가요. 안녕.
이제 알았어요.
목욕탕도 갔다 왔어요. 해수탕, 해수사우나. 브이로그. 잘 가. <laughs> 안녕. 쇼핑해. 잘 가요.